음.
어, 내가 삼십일 기니까.
그럼
와.
오늘은 그 삼십 몇 기 그 김현우
<laughs> 야, 이 자식아.
삼십삼 기.
삼십삼 기 김현우님께서 비트코인과 블록체인에 대해 세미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와.
안녕하세요. 저는 P C R C 삼십삼 기 김현우라고 하고 예전에 기획부장 맡고 있었습니다. 오늘 비트코인과 블록체인으로 세미나 진행할 건데, 아무래도 비트코인이 이제 사람의 도파민을 자극하는 그런 주제다 보니까 더 집중하기 괜찮을 것 같아서 일단 이걸로 가볍게 진행하겠습니다. 일단 비트코인이란, 비트코인은 이천구 년 사토시 나카모토가 발표한 피투피 네트워크 기반의 암호화폐인데요. 저 사토시 나카모토, 나카모토가 진짜 이름이 아니라 그냥 닉네임 같은 거여서 또 누구는 단체일 수도 있다고 하고 누구는 그냥 서약인이라 그러고 여러 설이 있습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이 비트코인은 블록체인 기반의 기술이고요. 이게 오늘 제가 오기 전에 오랜만에 한번 들러서 찍어봤는데 저기 보시면 여기 일억까지 갔다가 순식간에 또 이천만 원이 떨어졌죠. 근데 제가 삼 학년, 아, 작년 이 학기에도 이 발표를 했었는데 그때는 여기 있었거든요, 여기. 그래서 어, 이미 너무 많이 올랐다. 여러분 투자하지 할 때 좀 주의해라 했는데 저기서 또 두 배가 오를 줄 저도 전혀 몰랐고요. 아, 많이 아쉽죠? <laughs>
그럴 줄 알았으면 샀지.
어, 그래서 근데 막 암호화폐라고 알려져 있긴 하지만 우리에겐 이렇게 투자 용도로 더 잘 알려져 있습니다. 그래서 진짜 화폐로 쓰는 데가 있나 찾아보니까 엘살바도르에서는 비트코인이 달러처럼 진짜 그런 돈으로 사용되는, 사용된다고 하고요. 그리고 비트코인 사용처가 우리나라에도 있는데 심지어 평양에도 비트코인을 돈으로 받는 가게가 세 군데나 있다고. 그리고 미, 미국에서는 또 서부 지역에서는 비트코인을 진짜 일상적으로 활용한다고 합니다. 아, 이거는 제가 아는 사람 이야기인데요.
아이고.
이건 최근에 떨어진 건 아니고 예전에 한창 이십일 년 뭐 그쯤 들어가서 굉장히 손해를 본, 군대에서 번 돈으로 이렇게 손해를 본 것으로 알고 있고요. 그래서 그 최근에 올랐을 때 또 어, 올랐어? 하고 물어보니까 코인에 투자해가지고 그대로라고 하더라고요.
그래서 아까처럼 오르기도 하지만 굉장히 주의를 해야 된다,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아, 일단 블록체인 기반의 암호화폐라고 했으니까 블록체인이 뭔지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. 블럭은 진짜 말 그대로 블럭들의 연, 블럭들이 연결돼서 체인 형태로 되어 있는 걸 말하는데, 그러면 이제 이 블록체인 하나를, 하나, 그러니까 공인된 블록체인 하나가 있고 각 채굴자들은 이 블록체인을 복사해서 자기만의 블록체인을 또 가져옵니다. 그러면 이제 그렇게 채굴자들이 연결된 네트워크에서 서로 공통된 블록체인이 있잖아요. 그럼 이 블록체인에서 뒤에 체인이니까 하나의 블럭을 새로 연결하는 시도를 할 수 있겠죠. 그러면 뒤에 새로운 블럭을 가장 먼저 연결한 채굴자가 이제 가장 먼저 연결한 채굴자가 그, 어, 나 채굴, 나 연결 성공했어. 이렇게 주변에 전파하면은 그 전파된 블록체인을 또 각 채굴자가 인지하고 갱신해서 그렇게 블록체인이 계속 연결, 새로 연결되게 되는 거고요. 이 블럭 안에는 뭐가 들어가냐 궁금하실 텐데, 비트코인은 이 블럭 안에 뭐 여러 가지 보안을 위한 기술들도 들어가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거래 내역이 들어있는데요. 이 거래 내역을 통해서 예를 들어서 A가 B에게 삼십 비티씨를 줬다라는 거래 내역이 들어가 있고, 내가 이걸 사용하려면 그 저 블록체인을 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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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거 내역을 뒤져서 어, 여기 삼십 비티씨를 B가 받은 기록이 있네? 그럼 B는 삼십 비티씨만큼 사용할 수 있겠다. 이런 식으로 돈으로서 기능을 하는 거죠. 그리고 그럼, 그럼 사람들이 왜 새 블럭을 연결하려 하냐면, 그 새 블럭을 연결할 때 이 안에 그 거래 내역을 자기 마음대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, 새 블럭에는 그 block reward라고 하는, 지금은 삼 점 칠오 비티씨 정도일 텐데 그만큼의 공짜 비티씨가 들어있어서 그거의 목적지를 자기 마음대로 설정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채굴자가 삼 점 칠오 비, 그 남는 삼 점 칠오 비티씨를 자기 이름 앞에 설정하고 블럭 연결에 성공한다면, 그러면 이제 자기는 삼 점 칠오 비티씨를 버는 거겠죠? 약 삼억 칠천만 원. 근데 이런 식으로 블럭이 계속해서 새로 생산되게 되고, 그러면 그 생산할 때 거래 내역에 그냥 에이, 기분이다. 너 거래 내역 나, 내가 이것도 블럭에 넣어줄게. 뭐 이러면서 이 계속해서 선순환이 이루어지는 그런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.
네, 블럭에 이렇게. 그러면 예상되는 문제들이 있죠? 조작이 있으면 어떡하지? 예를 들어서 채굴자가 새로 블럭을 만들 때 이 거래 내역을 넣, 넣는다고 했잖아요. 근데 그러면 좀 악의적인 채굴자가 A가 B한테 삼십 비티씨를 보낸 걸 보고 어, 그러면 나 그냥 이 삼십 비티씨 B한테 있는 거를 또 이 거래 내역에 B가 자, 나한테 삼십 비티씨 보냈다라는 거래 내역을 추가할 수도 있겠죠. 뭐 그런 조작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건 이제 또 정보 보안적인 기법으로 뭐 키 값을 비교해서 하는 그런 방식들이 있고요. 그리고 아니면 그냥 원래 있던 블록체인을 조작할 수도 있겠죠. 저 옛날 블럭에다가 어, 그 블럭 리워드 남는 거 중에 A한테 보낸 삼십 비티씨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조작을 할 수도 있겠는데 그런 점들은 이제 다른 채굴자들도 블록체인을 가지고 있으니까 복사된 그걸 비교해서 하면은 금방 조작을, 조작이 들통날 수 있다. 이런 면에서 굉장히 좋은 기술이고요. 음, 그러면 채굴자를 누가 할 수 있도록, 누가 블럭을 붙일 수 있도록 정할까? 이 문제는 그 블럭을 뒤에 붙이려면, 음, 수학 문제를 하나 풀어야 되는데 그게 이제 X값이 주어져 있으면은 그 해시 함수에 인풋을 넣었을 때 아웃풋이 이 X값보다 작은 인풋을 찾아야 되는데 이게 난이도가 알아서 설정이 돼서 한 십 분에 한 번씩 블럭이 생기게 그렇게 조정이 되고요. 근데 이 수학 문제를 푸는 게 결국 하나하나 다 넣어봐야 되는 그런 거여서 중간에 부정이 있을 수 없는 점, 그런 점이 굉장히 또 안정성을 보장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블럭 만들려는 사람이 없으면 어떡하지? 이거는 또 블럭 리워드로 해결을 했죠. 어, 그러면 또 이것도 있죠. 그 수학 문제를 푸는 게 이제 내가 지금부터 이 문제를 풀면은 어? 내가 딴 사람들이랑 싸워서 이길 수 있을까? 라는 문제가 있잖아요. 그러면 아, 그냥 가다 일 번 건너뛰고 삼십 번 문제부터 풀어야겠다. 이런 사람 있을 수 있겠죠? 근데 이 삼십 번 문제가 일 번 문제를, 일 번부터 이십구 번 문제를 다 풀어야 언락이 되는 그런 느낌의 시스템이어서 그런 식의 앞서가는 부정을 할 수 없다는 점 있습니다.
그리고 이거 좀 억울하겠죠? 만약에 아니 내가 먼저 만들었는데 저기서 먼저 만들었다고 해서 내, 어, 나 삼 점 칠오 비티씨 삼 점 삼억 칠천만 원 날라가는 건가? 이거 너무 억울하겠죠? 근데 여기서는 또 비트코인의 알고리즘이 있는데 쉽게 말해서 채굴자들끼리 이어져 있잖아요. 그러면 A랑 B가 동시에 블럭을 완성했다 했을 때 A는 A 근처에 있는 채굴자에게 이 사실을 전파할 거고 B는 B 근처에 있는 채굴자에게 이 사실을 전파하겠죠? 그러면 그냥 채굴자들은 자기가 믿고 싶은 대로 믿고 그 다음 블럭을 만들면 돼요. 그래서 만약 A가 만든 블럭 뒤에 새로운 블럭을 만들어서 그 블럭이 그 새로운 블럭을 만드는데 성공했으면 <clears throat> 이제 B가 만든 블록체인이 있겠죠? B가 만든 블럭을 믿는 걔네들은 이제 유효하지 못한 블록체인이 돼버려서 다들 아 괜히 헛, 공쳤다, A 그걸로 따르자, 이렇게 새로 리셋이 됩니다. 아 그쵸? 그런데 이런 기술들이 이제 그냥 딱 봐도 좀 유용해 보이지 않나요? 그냥 거래 말고도 소프트웨어적인 측면으로 그냥 보안이 굉장히 보장이 되고, 그리고 뭔가 오류가 생겨도 알아서 각자 검증해가지고 해결한다는 점이, 그래서 이런 블록체인 기술이 암호화폐 말고 또 더 이용되기도 하는데, 이렇게 블럭에 거래 내역 대신에 다른 거를 채우면은 엔에프티, 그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런 뭐 그림 같은 거를 저 블럭 안에 넣, 넣고 팔면은 그거 경매해서 하고 막 솔직히 이해 안 되는 거긴 하지만 <laughs> 그런 걸 할 수도 있겠죠. 음, 그리고 요즘은 이런 기술을 이용해서 웹 서비스를 만들기도 하는데, 그러면 아까 얘기했던 그런 방식들이 굉장히 좋겠죠. 왜냐하면 웹을 통해서 사람들을 해킹하고 공격하고 그런 시도들이 많으니까 그렇게 하면은 이제 사용자들도 좀 안심하고 쓸 수 있겠죠. 그런 거를 이제 웹 삼 점 영이라고 또 해서 요즘 많은 회사, 회사들도 그거를 추진하고 있고, 블록체인을 이용하는 그런 수요가 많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